역사적인 사 이칠 남북정상회담이 열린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남과 북은 지난해 구일팔 회담까지 숨가쁘게 달려오면서 평화를 위한 숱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지난해 판문점 선언문은 모두 세 개 대전제와 열세 개 세부 내용을 담아 남북 두 정상이 서명한 평화 대선언이었습니다. 선언문 중에는 남과 북은 남북관계의 전면적이며 획기적인 개선과 발전을 이룩함으로써 끊어진 민족의 혈맥을 잇고 공동번영과 자주통일의 미래를 앞당겨 나갈 것이라는 대목도 있어 주목을 끌었습니다. 지난 칠십여 년 동안 남과 북은 대화와 소통의 단절을 반복해왔습니다. 때로는 총부리를 겨누며 긴장된 분위기를 이어왔고, 그럴 때마다 우리 국민들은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남북 갈등은 이념과 진영 논리로 갈라져 반목을 유발하는 남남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남북의 긴장 상태와 사회적 이념적 갈등이 심화되지 않아야 통일의 기반도 튼튼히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남과 북은 한 걸음 더 평화와 안정의 새 길로 나가야 합니다. 판문점 선언에 남북관계를 개선하고 발전시키는 것은 온 겨레의 한결같은 소망이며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의 절박한 요구다라고 적시한 것처럼 전쟁의 위협이 없는 평화시대로의 빗장을 풀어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최근 한반도 정세는 평화를 갈구했던 일 년 전의 열기와는 사뭇 다르게 흘러가는 분위기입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러시아를 방문했습니다. 한, 중, 러, 일 등 한반도 관계 당사국들의 행보가 시시각각 변하는 가운데 삼 차 북미 정상회담 진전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모습들입니다. 나라 안팎의 정세가 남과 북 모두에게 부담스럽게 돌아오는 형국입니다. 야당의 광화문 시국 집회를 두고도 여야 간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판문점 선언의 초심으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남과 북 평화구도 정착은 한반도 경제 번영의 대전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남과 북이 세계의 정세를 한반도의 편으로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하루속히 남북 정상회담을 위한 진전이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인천일보TV 논평이었습니다.